어, 제 배가 있는 이곳 <clears throat> 마리나에 배들이 지금 많이 지금 어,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올라와 있는데 모든 배는 다, 다 어, 다르게 생겼죠. 그, 어, 그만큼 이제 장단점이 있는데 운영에 있어서 조종에 있어서 지금 이렇게 배들이 쫙 있죠. 어, 지금 저기 저 뒤에 있는 저 어, blue blue hull, 둘 다 blue hull이네. 저거 요거 가운데 있는 거, 요게 지금 제 이십오 피트 지금 어, 물에 있고요. 그다음에 저 뒤쪽으로 이제 제 사십 피트가 지금 육상에 좀 올려져 있는데, 아, 그거는 올겨울에 이제 계속 작업을 좀 안에 해가지고 내년 어, 여름에 띄울 예정으로 있거든요. 그런데 오늘 제가 아, 꼭 보여드리고 싶은 배가 있어서 아, 영상을 갖다 찍습니다. 바로 이 배입니다. 이 배가 제가 진짜 제일 갖고 싶은 배인데 아직 아, 아, 음, 찾질 못했어요. 근데 바로 어, 이 배입니다. 이것이 어, 길이가 한 삼십이 피트? 요것이 보통 어, bow pulpit이라 해가지고 요게 선체에서 이제 앵커하고 어, 위에 보면 이제 이 돛을 아, 달기 위해서 이렇게 앞에 툭 튀어나왔죠. 어, 근데 이 배의 rigging, rigging이라 하면은 아, 이제 sail 돛이라든지 마스트라든지 어떻게 어, 운영을 하느냐, 몇 개 있느냐, 여기에 따라서 그걸 rigging이라고 합니다. 그러니까 어, 돛에 관한 장비, 또 마스트를 어떻게 세우느냐, 돛이 몇 개냐, 어떤 어, sail들을 쓰느냐. 이런데 이거 보면은 제일, 자, 여기 쭉 마스트에서 먼저 마스트에서 지금 선이 두 개 내려와 있죠. 쭉 stay라 그러는데 이것이 제일 앞에 stay, 그 다음에 뒤에 stay, 앞에 걸 head stay, 어, 뒤에 갖다가 이제 staysail이라고 하는데, 그러니까 앞에도 돛이 두 개, 삼각돛이 두 개 운영이 되고요. 그 다음 여기 보시면 마스트가 두 개 있죠. 앞에 메인 마스트가 있고 뒤에 그거보다 작은 mizzen mast라고 있습니다.
그래서 큰 돛을 두 개를 다는데 지금, 어, 지금, 어, 이게 좀 가까이서 찍으니까 지금 원근이 지금 잘 안 보이는데 저 뒤에 배, 저 뒤에 배 보면은 길이가 거의 같은데 마스트는 지금 이, 어, 이 아, sailboat에 한 한 배 반이 높습니다. 그만큼, 어, 돛을 크게 관리한다, 큰 돛을 단다는 얘기죠. 바로 이러한 선형을 ketch라고 합니다. 아, sailboat의 선형을 아, 크게 네 가지를 갖다 나눌 수 있는데, 아, 지금 이렇게 제 배도 마찬가지고, 아, 이런 식으로 마스트가 하나, 그 다음에 앞에 삼각돛을 단, 다는, 아, 이런, 어, genoa죠. Genoa 또는 jib sail 뭐 이렇게 부르는데, 어, 이렇게 마스트 하나에다가 앞에 삼각돛 하나 놓는 걸 sloop라고. 그 다음에 아, 지금 여기서 그러니까 요거 지금 요거 요 앞에 앞에다 main head sail하고 staysail, 요 뒤에 보이는 또 이제 그 마스트에서 두 개 내려온 거, 요걸 staysail이라고 하는데, 요거 두 개만 갖고 있는 거를 cutter라 합니다. 지금 어, 그, 어, 그 노 교수께서 구입하려는 배가 바로 요 두 개가 달린 cutter였죠. 음, 근데 방금 말씀드렸듯이 마스트가 두 개, 마스트가 두 개 있는 sloop보다는 작은 마스트 두 개를 운용하는 배가 ketch라는 배입니다. 진짜 아, 이건 sail이 작아서 운용하기도 쉽고 또 온갖 바람에 이거는 어, 그 바람을 다 잘 탈 수 있는 선형이에요. 지금 어, 이 옆에 있는 이 blue 배, 이거 이것도 이제 sloop, 이게 sloop인데 돛이 앞에 하나, 삼각돛 하나, mainsail 하나 이렇게 움직이죠. 요 제 보트도 마찬가지입니다. 제 보트도 어, 앞에 아, 지금 genoa가 하나 있고요. 그 다음에 mainsail, 이것도 sloop인데 이런 sloop의 형은 앞바람을 잘 탑니다. 앞바람 타는 데 있어서는 최고예요. 왜냐하면 어, 앞에 돛이 뒤에 돛을 가리는 게 없기 때문에. 하지만 이런 건 앞에 돛이 뒤에 돛을 많이 가리게 되겠죠. 앞에 두 어, head sail하고 staysail도 그렇고 어, 메인 아, mast sail하고 mizzen mast sail도 어, 가리게 되는데 어, 그것이 이제 여러 가지 이제 기술적인 문제는 있지만 어, 그것이 어, 더 어, sail을 잘 운용할 수 있는 장점이 되기도 합니다. 그래서 요걸 갖다가 좀 더 자세히 보면은 지금 여기에 지금 아 지금 이 배 참 진짜 제가 갖고 싶습니다. 요거 main mast, main mast가 쭉 올라가고 여기에 지금 어, 뒤에 요, 어, 그 다음에 이제 또 한 가지 이제 배 선형이 있는데 yawl이라는 선형이 있어요. Yawl은 아, 지금 요 ketch는 rudder post, 그러니까 rudder가 달려 있는 그 post 앞쪽으로 요 mizzen mast가 설치가 되고, 그 다음에 어, 마스트가 어, rudder post가 요 뒤쪽 정도 있는데 이 뒤로 마스트가 하나 더 있는 게 있어요. 그걸 이제 yawl이라고 합니다. 근데 yawl은 이제 어떤 어, 진행에 관한 것보다는 옛날에 이제 fishing 하는 그런 바람으로 fishing sailboat 같은 경우에 배를 갖다가 head를 갖다가 선수를 갖다가 어, 바람에 대해서 일정하게 좀 유지하기 위한 어, 그런 용도가 많이 있고요. 그 다음에 또 앵커를 놨을 때 아, 배가 막 어, yawing 막 앞이 움직이는 걸 갖다가 이제 방지하기 위한 그런 거 말고는 별로 음, 쓰이질 않고, 지금 지금 여러분한테 제가 강력하게 sailboat로 뭐 대양을 나가든 전 세계 일주를 하든 아, 또는 Great Loop를 돌든 아, 이 배를 꼭 추천합니다. 이건 ketch라는 배예요. Ketch, K E T C H 아, 기술을 해 놓을 겁니다. 그런데 이것의 어, 장점은 바로 낮은 마스트를 어, 설치함으로써 어, sail을 갖다가 운용하기가 아주 쉽습니다. 어, 다루기 쉽고, 그 다음에 이 ketch 배들은 뭐 어, 작은 거 삼십 피트 이하짜리도 있고 큰 것도 있고요. 이 ketch들은 keel이 거의 다 fin keel, fin keel로 해가지고 keel이 낮습니다. 그 대신 앞에서 뒤에까지 쭉 뻗어 있죠. 지금 어, 제가 그 fin keel이 어떤 건지 그것도 어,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. 꼭 명심하십시오. 앞으로 아, 아, 이 sailboat로 여행을 떠나시겠다는 분들을 연습도 하고 어, 많은 어, 준비를 해야 되지만 일단 배가 제일 중요하죠. 그 배의 그 선형을 바로 이 ketch라는 이러한 선형으로 꼭 장만하시기 바랍니다. 그 다음에 제가 선조 그 fin keel이라는 아, 보통 이 ketch들은 fin keel이에요. 이 fin keel의 어, ketch를 아, 보여드리겠습니다.
지금 어, 양쪽으로 높은 마스트 두 개가 있고 가운데 낮은 게 두 개가 있죠. 그게 지금 이 배에 올려져 있는 아, ketch rigging입니다. 마스트 두 개가 아, 지금 바로 이 배인데요. 아, 지금 이 배의 그 keel을 보시면 앞에서부터 길게 쭉 나와 있죠. 이게 지금 바로 옆에 있는 어, 선형하고 보면은 이거는 keel이 아주 좁고 날카롭게 길죠. 하지만 이, 이거는 상당히 그 아, 지금 이 파란 선이 이게 수심인데, 아 수면인데, 수면서부터 지금 아 지금 대략 보면은 한 오 피트 정도밖에 안 되네요. 이게 지금 길이가 한 삼십오 피트 정도 되는 것 같은데, 지금 이것이 바로 ketch의 전형적인 어, 선형입니다. 여기 보면 어, 마스트 두 개가 있지만 양쪽의 마스트보다 훨씬 낮습니다. 훨씬 낮고, 그 다음에 이 fin keel로 길게 뒤에까지 이렇게 뽑아져 있죠. 이래서 어, 낮은 수심에서도 문제가 없고, 그 다음에 이 어, 낮은 마스트로 인해서 그 배 운영이 쉬워집니다. 이걸 갖다가 지금 이걸 옆에서 두 개를 비교하죠. 엄청 차이가 나죠. 이, 어, 그 파란 라인에 라인이 이제 그 수면을 갖다가 보여주는 건데, 여기서 여기까지 하고 왼쪽 배하고 오른쪽 배하고 이 keel, keel의 어, 길이 하고 폭이 엄청 차이가 많죠. 그래서 아, 이것이 앞을 쭉 보여드리면은, 자, 이런 식으로 되는 거예요. 지금 옆에 배하고 비교하면 뭐 keel의 높이가 상당히 차이 있죠. 저 오른쪽도 그렇고 상당히 차이가 있습니다. 이것이 바로 ketch 선형의 전형이고, 아, 전 세계를 돌고자, 아, 하여튼 전 세계가 됐든 어, 어, 낮은 수심에서도 운영이 가능하고 음, sail을 어, 어떤 sail보다 다루기가 쉽고 뭐 혼자 또는 둘에서도 아, 물론 팀이 되면은 더욱 좋지만 그때 이제 그 보통 강풍 때 얘기입니다. 바람이 좀 어, 십에서 십오 나트 정도면 전혀 문제 없고 한 이십에서 삼십 정도 되면은 그때 조금 이제 좀 바빠지죠. Tacking 하려고 하거나 또는 뭐 어, jibing 하려면. 하여간 어, 지금 옆에 배하고 어, 지금 이 배는 차이. 지금 옆에 배 이건 뭐 sloop이죠. 이건 뭐 저희 제 배 사십 피트하고 지금 거의 같은 선형인데 어, 이렇게 keel이 깊습니다. 옆에 배하고 차이 있죠. 이것이 바로 ketch, 여러분한테 추천하는 아까 그 배의 선체와 keel의 모습입니다.